왜 이렇게 힘을 쓰냐? 와, 씨알이 크지도 않는데. 야, 입질을 받으면 4짜라더만. 예, 날이 상당히 덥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5시가 넘었는데도, 늦게 시간인데도 날씨가 워낙 더워서, 지금 한여름 배수기를 피해서 그나마 배수가 덜 되는 곳, 수위가 지금 거의 한 90% 선까지 지금 차 있는 그런 준계곡지입니다. 배수가 덜 되다 보니 최상류권의 포인트를 잡았는데 수심이 우측이 더 깊습니다. 좌측이 약간 턱이 있으면서 좌측이 한 80cm에서 우측이 메다 한 20cm 정도 이런 수심을 보이는데, 오늘은 긴 데 아니면 거의 짧은 데입니다. 지금 1번, 4번, 6번, 8번이 거의 52, 50, 60, 56 이렇게 긴 데를 폈고, 나머지는 안쪽으로 조금 수심 깊은 곳을 찾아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지금 청태가 떠오르면서 바닥이 약간 좀 깨끗해졌습니다. 이것도 배스가 있기 때문에 한여름 배스탕, 대물을 만나기 위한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어 한번 찾아봤는데, 일단 배수가 안 됐기 때문에 상당히 확률은 높을 것으로 보고 기온이 떨어지는 아마 새벽 시간대에 멋진 놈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한 바퀴를 제가 돌아봤는데 아래쪽은 지금 청태가 상당히 심합니다. 이거 상류권은 아무래도 수온이 빠르게 오르다 보니까 청태가 지금 많이 떴는데 하류권은 지금 청태가 바닥에 그대로 있어서 채비가 던질 때마다 청태가 막 한 묶음씩 나온 걸 확인해서 청태가 그러다 덜 묻어놓은 상류권, 좀 깨끗한 바닥을 노리기 위해서 상류권에 앉았습니다. 요즘 지금 청태가 이곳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깨끗한 바닥을 찾는 게 관건입니다. 중상류 상관없이 일단 수심이 하류권 내려가면 조금 깊겠지만은 일단 청태가 깊을수록 더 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그래도 청태가 떠올랐기 때문에 바닥은 청태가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 대신 이제 말풀이 약간씩 있는데 말풀이 있는 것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실 같은 말풀이 자꾸 걸려 나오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목줄을 조금 더 길게 해주고 목줄이 지금 약한 부분이 있어요. 목줄을 한 개를 더 바꿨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나오면 상당히 큰 사이즈, 대형 사이즈가 나와서 뭐 그런 행운이 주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채비는 좀 튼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목줄을 조금 안 좋은 목줄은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추는 가라앉아도 바늘은 묻히지 않게끔 약간은 목줄을 좀 길게 줬습니다.
예, 오늘 대편성은 아주 긴데 아니면은 좀 짧은 대로, 지금 수심을 찍어보면은 둔덕이 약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런 둔덕이 약간 있습니다. 지금 둔덕은 수심이 아주 얕고 조금 떨어진 쪽은 그래도 수심이 나와서 지금 긴데 가운데 5, 6, 6은 둔덕을 살짝 넘겨놨고, 지금 좌측 1번도 지금 둔덕을 살짝 넘겨서 쳐놨습니다. 지금 가장 낮은 수심이 4번대 50대인데 저희가 한 70cm 정도 둔덕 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나머지는 약간 안쪽, 전체적인 수심은 가장 낮은 수심이 70에서 우측이 메다 20건 정도 되겠습니다. 가장 짧은 데가 30대부터 가장 긴 데가 60대까지 12대를 편성했습니다. 여기가 초저녁 입질이 조금 빨리 들어온 경우가 있어서 케미를 조금 일찍 끼워서 밤낚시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또 4번, 7번, 10번 일단 빨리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혼자 보면은 상관없는데 카메라가 7번 하면 똑같은 색깔로 일자로 끼워놓으면 카메라가 상당히 못 따라옵니다. 그래서 항상 4번, 7번, 10번을 색깔을 변화를 줘서 빨리 카메라가 따라올 수 있도록 케미를 노란색을 3개를 끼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긴 데 정도는 옥수수, 좀 짧은 데는 글루텐 몇 개 병행해서 붕어를 만나보겠습니다. 배수기라 지금 낚시할 곳이 상당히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갈수가 완전히 된 소류지들도 많고 조금 심각한데 가뭄이 빨리 좀 비가 내려서 가뭄이 좀 해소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바닐라 글루텐 옥수수 두 가지를 사용하겠습니다. 글루텐은 대물대에서는 약간 좀 딱딱하게, 입질 시간대가 되면은 좀 약간 물을 더 첨가해서 약간 말랑말랑하게 이런 식으로 하면 아마 될 것 같고, 한 번 입질 같으면은 좀 딱딱하게 해서 밤새 내둬도 아침까지 그대로 있다가 아침에 한번 올릴 때도 있습니다. 확실히 바닐라 잘 먹은 데가 있고 딸기 잘 먹은 데가 있고 그렇습니다. 시원한 데서 여름에는 너무 많았죠. 붕어 꼭 잡아야 됩니다. 안 먹었죠. 예. 예. 오, 오버, 오버. 오버, 오버. 아이고, 와, 맷집 다 올라다 내려. <laughs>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뭐야 이거? 야, 올라서 섰는데 뭐가 거친 일 나오지? 붕어가 아닌 입질이 오나? 씨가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자세히 봤는데 올라오긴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 뭐가 찌러 건드렸을까? 짧은데 연한 쪽에서 입질이 들어오네 자꾸. 완전히 어두워지지 않아서 안 보여 지가.
이거 35도 안 되겠다 이거는.
예, 케미를 좀 일찍 끼고 밤낚시 시작했는데 케미 끼고 얼마 안 돼서 입질이 한번 왔었는데 5번 대에서 입질 한번 왔었는데 그 찰나에 지인분을 통화하는 중에 입질을 한번 놓치기는 놓쳤습니다. 이제 지금 10시쯤 됐는데 그 초저녁 타임을 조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12시 넘어서 깊은 밤에 아니면 새벽 가장 어려운 시간은 4시에서 6시 사이 아마 그때 또 한 번은 오리라 믿고 아마 집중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아까운 입질을 한번 놓쳤어요. 참 멋진 입질이었었는데 그걸 놓치고 나니 후회스럽네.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와, 씨알이 크지도 않는데. 뭐야, 씨알이. 야, 입질을 받으면 사자라더만. 뭐야, 이게. 아, 입질을 받으면 사자라 그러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입질 받으면 사자라 그러는데. 야, 진짜 실망이네. 초저녁에 아까 케미기 끼고 나서 한번 입질 받으면서 그 이후로는 너무 조용했는데 지금 12시 반, 9번대 지금 4.4칸입니다. 살짝 메이신 한번 줬었는데, 그래도 그 찌는 상당히 중후하게 밀어 올려서 힘은 상당히 있어서 야, 좀 사이즈 좀 되겠구나 했는데 힘하고는 붕어 사이즈하고는 35나 나올 것 같네요. 잠깐만요. 35 나오네요. 원래 이것이 입질 받으면 4자, 거의 4자 후반대 이런 놈들이 최근에 계속 나와서 입질 받으면 4자라 했는데 지금 사이즈가 35 많이 부족합니다. 워낙 터가 센 곳이라 또 붕어 입질 보고 붕어를 만나는 것만 해도 아마 행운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새벽 시간까지 더 멋진 놈이 나와주기를 기대하면서 잠깐 살림방에 넣어놓겠습니다. 사이즈가
가물치도 있습니까?
4번 딱 근데. 아니, 붕어요. 가물치가 산란하나 봐. 어? 좌대 앞에까지 왔네. 산란하는 것 같은데, 여기. 붕어들이 산란하면은 다른 데는 전혀 신경 안 쓰죠. 그 산란 자기 목적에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뭐 좌대 앞에까지 와서 산란하고 그러는데, 지금 산란한 애들이 거의 4자 후반대 5자급들 그 정도 사이즈들 같아요. 상당히 지금 큰 사이즈들이 산란하고 있는데요. 항상 4차 터 뭐 입질 받으면 4자 허리급 이상 이런 붕어가 나온 거에서 때로는 9치 붕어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뭐 그건 개인의 업보이고 행운입니다만, 저도 어제 4자터에서 월척 허리급을 만났지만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 가뭄에 배수 영향 없이 물이 가득한 저수에서 하룻밤 즐길 수 있다는 것은 기쁨입니다. 더 멋진 곳 찾아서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오늘 선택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뭔데? 와, 뭐야? 잠깐 한면 바로 때문에 기가 감았지. 와, 야, 수초성이 들었는데. 어머나, 어봐. 찌를 늦게 봐가지고 지금 양 두 대를 감아가지고 떼짱 속에 박으면서 도저히 안 나와. 여기는 수심이 굉장히 얕아. 우와, 우와, 뭐냐 이거. 이러니 안 나오지. 이러니 안 나오지 거기가.